대체 왜 날 여기로 끌고 온 건가? 마그너스,
젠장. 마커스. 나는 내가 좋다.
마그너스, 멈춰! 지켜야 할 도리가 있다.
배짱 한번 좋은데. 미안하지만 일단 시작하자고.
믿어볼까?
Making the mother of all omelets here, Jack. Can't fret over every egg. Why won't you die? You can't hurt me, Jack. Nanomachine son. Don't fuck with this senator. Hooray! Die! Die, you piece of shit!
자, 그럼 청소를 같이 해볼까요?
쟤네들은 왜 같이 저러고 있냐? 서로 친한가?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이걸 쓰면 되는 건가? 슬슬 나왔으면 좋겠다. 점거해두면 좋을지도 모르지. 듬직하다.
오케이.
검.
누가 어지르고 있군요.
강력한 이야기란다.
필요한 건 다 챙겼었죠?
잠시 책을 듣겠어요.
정도로 이기겠다고?
어떤 운동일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막지 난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제가 어떤 운동일까요? 어떤 운동일까요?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군요. 분리수거는 착실히 하고 계시죠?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이놈,
이런, 다 됐나 보네요. 필요한 건 다 나 보네요.
나왔음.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배달의 민족 주문.
힘이 끓어오른다.
무섭네 이거.
쓰면 좋겠는데.
어떤 운동일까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좀 버텨봐라.
선물로 되었어요.
긴장인가?
어떤 운동일까요?
넌
이제 최종장이에요.
Bye, have a great time.
좀 버텨봐라.
어떤 운동일까요?
긴장인가? 니놈인가? 내가 해주지. 재미로 죽인 것은 아니다.
들려드릴까요?
범인이
잠시 책을 듣겠어요.
움직이네요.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이제 책을 정리해요.
내 앞을 막지 마라!
잠시 책을 닫겠어요. 많이 되었어요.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어떤 의미일까요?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군요.
함정의 아닌가? 깨해주지. 될 거다. 가벼운 워밍업. 더 버텨. 가벼운 워밍업. 생산시설의 통제는 기본이다. 앞을 막지 마라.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준비가 끝난 모양이네요. 혹시 청소가 취미신가요?
저건 어떻게 이기지? 이건 어떻게 이김? 어우, 내가 승률은 더 높음.
긴장하진 않으셨죠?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더 버텨봐라!
이런, 당했나 보네요. 경쟁업체라도 불렀나요? 이런, 당했나 보네요.
보라고.
누가 어지르군요?
가벼운 워밍업.
받아보라고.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누가 어지르고 있군요.
될 거다.
이건 진짜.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뭘 만들던 곳이지?
이런, 당했나 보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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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벼운 워밍업 해주지.
누가 어지르고 있군요. 준비가 끝난 모양이네요.
이로주. 이제야 쓸마 운이 나빴다고 생각.
안녕하세요.
제 전문이니까요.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I'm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Come get some. <laughs> I don't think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really am. I'm fast as fuck, boy.
해볼까? 가벼운 워밍업
난 믿으세요?
긴장했나?
쭈빼기. 아 진짜 열받게.
진짜 끝난 모양이네.
배달의 민족 주문.
짐가방이 널 고의로 죽인 것은 아니다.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해주지.
Wow. Wow.
보충제는 없나? 건들면 무너지겠는데.
Build. 이거는 build.
가벼운 워밍업.
아니.
I like this.
군요. 방해꾼이 있는 모양이에요. 이제 청소도 끝이 보이는군요.
아씨. 대환단.
예락게 해주지.
대환단.
정직하군.
청소하기 불편한 곳이 생겼네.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이런 당했나 보네. 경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실수로 청소 도구가 깨지지 마세요.
쭈빼기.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나를 막지 마라. 가벼운 워밍업. 더 버텨봐라. 딱 해주지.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군요. 혹시 청소가 취미신가요?
웃긴 것은 난 내가 최강자다.
와. <laughs> 미쳤다. 와. 진짜 잘 됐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억바를 했어. 어. 루미송이 나와서 너무 억바를 했다.